어쩌다보니 광명에 살게 되었고 광명하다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월 십오일 광명역사관이 광명문화원 이 층에 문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건립 예정인 광명역사문화박물관은 빨라도 팔 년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그동안은 광명역사관에서 박물관의 허기를 달래야 될 것 같습니다.
광명역사관 현관 및 광명시 학교처럼 테이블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
광명시 개청 사십사 주년이 되었는데요. 광명시가 역사책에 나올까요? 역사책에 직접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지만 인물과 유적과 자료가 광명 지역에 존재해서 간접적으로는 등장합니다.
저기 이제 처음으로 광명에서 이제 이제 시작된 적어놓은 것입니다.
광명시흥테크노밸리 개발 지역에서 구석기, 신석기, 청동기 유물과 주거지가 확인되었는데요. 유물은 국가 귀속이 되었다고 하는데 국가 어디에서 보관 중일까요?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 착공 예정인 삼 기 신도시 개발 지역에서 발굴되는 유물들은 또 어떻게 할까요?
어, 경산 정원용 선생님께서는 구십일 세까지 아주 장수하셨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은 경산 일록을 어, 이미지로 형상화한 것입니다. 조선 후기 문신으로 다양한 기록들을 많이 남기셨습니다. 어, 청렴한 어, 이제 관직 생활을 하셨고 청백리이시죠. 그래서 어, 인조 임금이 어, 이 광감당이란 집을 하사하셨고,
역사관은 광명의 역사 인물을 중심으로 소장 유물과 복제 유물, 그리고 근대 독립운동가 시민들의 기증 유물을 오십 평 넘지 않은 공간에 내실 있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반영하여 산뜻하고 알차게 꾸며졌습니다.
어, 요 이제 모형 미니어처는 실제 고인돌의 모습을 어, 축소해서 어, 이렇게 어, 아크릴 케이스에 넣어놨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은 어, 가학동 고인돌 주변에서 실제 출토된 유물이고, 어, 이 유물이 출토됐을 때는 이제 저희 광명시에 박물관이나 수장고가 없기 때문에 국가귀속이 되었죠. 그래서 어, 국립공주박물관에서 이 유물들을 소장하고 있고, 어, 실제 보관은 또 한양대 박물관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양대 박물관에 가서 이 유물을 어, 실측하고 촬영해서 복제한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 벽면에는 어, 광명 지역을 대표하는 어, 가문 금천강씨에 대한 아, 모습입니다. 어, 예전에 에, 광명을 금천현이라고 했죠. 그래서 어, 어떤 지명을 가지고 있는 가문인데, 어, 이 고려시대 강감찬 장군도 금천강씨고요. 또 민회빈 강씨의 아버님인 강석기도 이제 금천강씨.
역사관에 들어서면 큰 지도가 보이는데요. 바로 광명이 자리하던 금천현 해동 지도로서 십팔 세기에 그려진 지도입니다.
한자로 여, 어, 민회묘, 그 다음에 도덕산, 그 다음에 이 귀룡산이라고 예전엔 불렀던 것 같습니다. 지금의 구름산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삼성산, 금천구 쪽에, 그리고 어, 이제 우측을 보시면 이제 이원익 선생님의 유물이 다섯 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광명에 충현박물관이 있지만 어 이제 역사관이기 때문에 모든 유물들을 조금씩 다뤄야 하기 때문에 어 주요 유물들을 어 복제해서 어 초상화와 어 이원익 유서, 어 인조묘정 배양교서를 이렇게 복-, 복제해서 전시했습니다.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 어 무의공 이순신이 있는데요. 어, 무의공 이순신 이제 후손분들과 지속적으로 컨택을 했었는데 이 세 가지 유물을 기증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뒤에 것은 이제 실제 해군에서 어, 무의공 이순신의 이름을 딴 잠수함이 있습니다. 그 잠수함에서 사용했던 명판과 아, 모형을 이렇게 기증을 해주셨고요.
역사관은 오리 이원익, 무의공 이순신, 민회빈 강씨, 경산 정원용과 잘 알려지지 않은 전풍군 이신, 소봉 김대덕 코너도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민회빈 강씨입니다. 민회빈 강씨도 사실 남아있는 유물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여러 자료들을 찾다가 국립고분박물관에 어, 정조 친제 민회묘 사실 현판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 정조 임금이 영해원에 직접 와서 제사를 지냈다는 내용이 어, 담겨있는 그런 유물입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이곳에 광명하다 제 채널에서 기증한 영상도 있는데요. 바로 작년 민회빈 강씨 귀신제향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역사관에 가시면 꼭 영상 찾아보세요. 역사관의 하이라이트는 중앙에 위치한 바로 이 궤장입니다. 궤장이라는 말이 생소한데요. 궤장은 국왕이 칠십 세 이상의 신하에게 최고의 예우로서 하사한 의자와 지팡이를 말합니다. 신상훈 학예팀장은 유물 중에서도 독보적인 것이 있어야 많은 관람객이 방문한다는 것에 착안해서 무엇을 강조할 것인지 고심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유물 리스트 중에 경산 정원용 선생의 지팡이가 있었고 어느 박물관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유물이어서 역사관 중앙에 배치했다고 합니다.
받을 수 있는 어, 보직입니다. 그래서 보지가 워낙 많은데도 어, 이 회광훈패는 아주 귀한 어, 유물이고요. 아래쪽에 철종 임금님이 직접 쓰신 어제 어필입니다.
그리고 또 홍살이 보이는데요. 구름산지구 재개발 중인 설월리 마을 최우천 지사 가옥에서 철거 직전에 대문과 홍살을 발견했었는데 소장 가치가 있어서 수거하고 전시했다고 합니다. 유물들을 보관하는 수장고가 없으면 발굴된 유물을 구매할 수도 없는데요. 눈에 보이는 수장고라서 보관 중인 유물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집안에도 기증할 물품이 있어서 광명문화원에 연락을 해놓았는데요. 벌써 많은 시민들이 기증한 물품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진 속 기억의 풍경에는 개발되기 전의 광명과 변화하는 광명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영상 다 만들고 나면 다시 역사관에 다녀와야겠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도 꼭 다녀오세요. 그리고 경산 정원용 궤장도 직접 보시고 비둘기 모형도 찾아보시고요. 개관식이 끝난 이후에는 광명, 역사를 품고 미래를 열다 주제의 학술 포럼이 진행되었는데요. 이곳 광명역사관과 앞으로 건립될 광명역사문화박물관이 잘 운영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편집해서 다음에 업로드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